쌉싸름하고 입맛 당기는 민들레 무침 만들어본다. 민들레는 삼백 그램을 준비했다. 누런잎은 뜯어내고 깨끗이 세 번 정도 씻어준다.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주고 물이 끓어오르면 천일염 반 스푼, 민들레를 넣어주고 저어주고 뒤집어서 골고루 데쳐준다. 다시 물이 보글보글 올라오면 찬물에 바로 헹궈준다. 채반에 받쳐서 민들레를 손으로 꽉 짜서 물기를 최대한 빼준다. 먹기 좋게 듬성듬성 썰어준다. 볼에 담아서 잘 풀어주고 마늘 세 개는 다져서 볼에 담는다. 대파 사분의 일 줄기는 쫑쫑 썰어서 담아주고 양념은 고추장 크게 두 스푼, 설탕 두 스푼, 식초 두 스푼, 참기름 두 스푼, 고소하게 통깨 한 스푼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준다.
양념이 고루 배이면 접시에 담아준다. 민들레는 쌉싸름해서 입맛을 돋궈준다. 상큼한 민들레는 맛있다.